마가복음 5장 25절부터 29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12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중하여졌던 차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아멘. 코로나로 인해서 금요일 밤 예배를 못 드린 지가 한참 된 것 같습니다. 방송으로 예배하는 것이 우리가 함께 모여서 뜨겁게 찬양하고 또 뜨겁게 함께 기도하는 것과는 좀 다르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함께 찬양하고 말씀을 듣고 또 계신 곳에서라도 우리가 한 20분 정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말씀이 끝나고 나서도 마지막에 한 10시까지는 우리가 꼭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금요일 밤은 주로 치유에 대한 말씀들을 나눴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미 전에 여러 차례 나눴던 말씀이지만 코로나로 인해서 힘들고 지친 우리들이 이 말씀을 통해 은혜 받고 힘을 얻는 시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주인공은 25절에 나와 있습니다. 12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라고 했죠. 그렇습니다. 오늘 주인공은 12년 동안이나 혈루증을 앓아온 한 여인입니다. 26절에 보면 그녀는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다라고 했고요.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녀는 여기저기 용하다는 의사를 다 찾아다녔을 겁니다. 12년 동안 아팠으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찾아다녔고 얼마나 많은 곳을 찾아가 봤겠습니까? 치료하느라고 돈도 다 써버렸다는 거예요. 이 약 저 약 처방받은 대로 해봐도 나아지는 것은 없고 몸의 병은 점점 깊어져만 갔습니다. 사실 육신도 힘들었지만 아마 그의 마음은 더 힘들어졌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절망하고 좌절할 때, 낙심할 때 육신이 아픈 것보다 사실 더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여인은 그렇게 절망 가운데 지낸 시간만 12년입니다. 더 이상 치료받을 것도 없고 앞으로 나을 가망성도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치유받을 수 있었던 첫 번째 이유는 그녀가 그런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죠. 할렐루야. 실제로 이런 상황이면 많은 사람들이 포기합니다. 포기하는 것이 사실 가장 쉬운 것입니다. 가장 어려운 것은 포기하지 않는 거지요. 전 우리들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결코 포기하지 않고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결코 포기하지 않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녀가 치유받을 수 있었던 두 번째 이유는 그녀가 하나님 앞에 나온 것입니다. 12년 동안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끈질기게 희망을 찾았습니다. 그런 그녀에게 드디어 희망을 찾을 수 있는 소문이 들려왔습니다. 바로 예수님에 대한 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수많은 사람들의 질병을 치유하시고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셨다는 것을 알게 되어진 것이죠. 그 모든 것들을 다 이 소문을 들은 이 여인은 예수님 앞에 나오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27절에 보니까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왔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어도 예수님께 오지 않는 경우들이 많아요. 심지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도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주님 앞에 나오지 않는 경우들도 많이 있죠. 그런데 이 여인은 예수님 앞으로 나왔습니다. 그것도 병으로 죽기 전에 사람들에게 맞아 죽을지도 모르는 상황을 감내하고 예수님을 찾아온 겁니다. 이 여인의 병은 몸에서 계속 피가 흐르는 병입니다. 지금 의학자들에 의하면 아마 자궁암이었을 거다라고 추측을 하는 병인데요. 이런 사람은 율법에 부정한 사람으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여자가 생리를 해도 부정하다라고 말을 하거든요. 그런데 병으로 인해서 계속 피를 흘리는데 율법적으로 보면 얼마나 부정한 사람인지 몰라요. 이런 부정한 사람이 다른 사람을 만지거나 옆에 있기만 해도 그 사람까지 부정해진다 하는 것이 율법입니다.
그러니 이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사람들이 있는 마을로 내려온 것 자체가 큰 모험이었습니다. 만약 이 여인이 예수님을 통해서 치유를 받지 못했다면 이 여인은 그 자리에서 돌에 맞아 죽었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감수하고 그 모든 위험을 감수하고 이 여인은 예수님 앞에 나오는 거지요. 사실 지금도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어려움도 있지만 또 우리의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한 어려움들이 또 있고 우리 환경의 어려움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어려운 분들이 많고요. 또 육신이 아픈 분들도 많고요. 정말 기도해야 될 분들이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저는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믿음으로 얼마나 주님 앞에 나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절실하게 깨닫습니다. 저는 이런 상황에서 국가의 방역 시스템을 무시하고 교회 와서 예배를 드려야 된다고 고집하는 건 아니에요. 아주 극히 일부이긴 하지만 교회에서 감염이 이루어졌기 때문이기도 하고 교회가 협조해서 하루빨리 이 문제를 극복하는 것이 우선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렇게 교회에 나오지 못하는 상황에서도 우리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교회에 자유롭게 출석해 예배할 때보다 훨씬 더 힘을 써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가정에서 주님 앞에 나오고 일터에서 주님 앞에 나오고 심지어는 길에 가면서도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그런 우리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지금 방송으로 이 말씀을 드리지만 가정에서나 또 여러분이 어디에 있든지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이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안에 서기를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있는 그 자리가 주님을 만나는 자리가 되기를 원하고 여러분이 있는 그 자리가 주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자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건이 된다면 함께 모여 예배하고 함께 모여 기도하는 것도 우리가 더욱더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어려운 여건 속에서 더욱 힘을 써서 우리의 믿음을 지키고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 앞에 기도하고 주님의 역사를 이룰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녀가 치유받을 수 있었던 세 번째 이유는 그녀에게는 믿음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었다. 이 여인은 어쩌면 이것이 자신에게 주어진 마지막 희망이라는 생각으로 주님 앞에 나왔을 거예요.
그녀가 그렇게 나올 수 있었던 담대함, 죽음을 무릅쓰고 나올 수 있었던 담대함은 그녀의 믿음에서 나온 것인 줄로 믿습니다. 28절에 보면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여인의 믿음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예수님과 항상 함께 다니며 말씀을 듣던 제자들도 이런 믿음을 가지지 못했었어요. 그런데 그냥 소문으로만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었을 뿐인데 이 여인에게는 예수님의 옷에 손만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는 믿음이 생겼어요. 사실 이런 믿음은 이 여인의 의지라기보다는 이 여인에게 주신 성령의 역사인 걸 믿습니다. 성령께서 이 여인에게 이런 믿음을 주신 거예요. 성령께서 이 여인의 마음에 네가 예수에게 가서 예수의 옷자락에 손가락만 대어도 내 병이 나을 것이다라는 마음, 그 믿음을 성령께서 이 여인에게 주신 것이죠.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의지적으로 믿으려 하기보다는 주님의 말씀 안에 기도할 때 성령을 통해서 주시는 믿음이 중요합니다. 이 믿음이 중요한 거예요. 저는 이런 믿음을 레마의 믿음이라고 정의해 봤습니다. 사실 이것은 말씀에 적용되는 단어인데요. 내가 성경을 읽다가 그 말씀이 내 마음에 큰 감동과 울림과 확신을 주게 되어질 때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는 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우리가 성경을 한 시간을 읽건 하루 종일 성경을 읽던 그것이 단순한 글자로 지나가기도 하고 그 말씀이 내 안에 역사하는 하나님의 기적을 만드는 말씀이 되기도 하거든요. 중요한 것은 그 말씀이 내게 믿어지고 그 말씀이 내게 울림을 주고 그 말씀을 통해서 내 안에 떨림을 주고 그 말씀을 통해서 확신을 갖게 되는 거거든요. 그럴 때 그 말씀을 통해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런 말씀이 딱 주어지는 순간을 레마의 말씀을 받았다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믿음도 저는 그런 걸 많이 경험해요. 내가 믿어야지 해서 믿어지는 게 아니에요. 전에 어떤 분이 이야기한 걸 통해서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주여 믿습니다라고 강조하는 것은 안 믿어지기 때문에 그런 경우들이 많다는 거예요. 내가 그게 믿어지면 주여 믿습니다라는 걸 강조할 필요가 없거든요. 그냥 기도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내가 아무리 힘을 주어 믿습니다, 믿습니다, 믿습니다 해도 안 믿어질 때가 있고, 그냥 주여 내가 믿습니다라고 안 하고 그냥 그 말씀만 받아도 그것을 그 상황에 서기만 해도 그게 믿어지고 기도가 되는 상황들이 있거든요. 우리는 바로 그런 기도의 자리에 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내가 믿어야지 하는 게 아니라 성령을 통해서 내게 다 큰 믿음을 주시는 거예요. 아, 이렇게 하면 주님께서 역사하시겠다. 이렇게 하면 주님이 나를 치유하시겠다. 아, 이렇게 하면 주님이 역사하시겠다. 성령이 그 마음을 다 우리 마음 안에 주는 것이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우리 목사님에게 가서 기도받으면 이 병이 나을 거다 라는 그런 믿음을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면 여러분이 저나 또는 목사님에게 와서 딱 기도를 받을 때 분명히 그 믿음의 역사가 나타난다고요. 그거는 목사의 능력이 많아서가 아니고 이미 나에게 그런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한 많은 분들에게 물어봅니다. 어떻게 그런 기적을 경험할 수 있었느냐? 그런데 거의 대부분의 공통적인 대답이 뭐냐면 내가 그렇게 믿으려 한 것이 아니라 나도 모르게 그렇게 믿어졌다라는 거예요. 몰라요. 나도 그냥 그렇게 믿어졌어요. 그냥 그렇게 믿어졌기 때문에 그렇게 기도한 거예요. 그냥 기도하는데 갑자기 주님께서 그렇게 믿도록 내 마음을 움직여 주셨어요. 그렇게 고백하도록 내 마음을 움직여 주셨어요. 그러니까 내가 믿은 게 아니라 주님이 믿게 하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안에 성령께서 내 마음을 움직이셔서 감동을 주셔서 역사하셔서 그렇게 믿을 수 있도록 허락하시는 게 가장 큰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을 레마의 믿음이라고 정의해 본 거예요. 제가 신학자가 아니니까 신학적으로 따져서 그런 것이 아니라고 하면 할 말이 없지만 제가 지금까지 기도하면서 수많은 경험들을 통해서 볼 때 우리는 그런 역사를 소망하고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믿음은 내가 믿으려고 하는 것보다 먼저 믿어져야 믿음을 통해 기적이 이루어지는 거다라는 거죠. 믿으려고 노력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믿어져야 되는 거예요. 믿어져야 믿음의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믿어지면 우리의 생각이 달라지고 말이 달라지고 행함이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정말 내가 믿고 있나, 내가 정말 믿고 있나를 보려면 내가 무엇을 생각하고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를 보면 알 수 있죠.
우리 모두에게 이 여인과 같은 믿음이 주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절대 포기하지 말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이 주신 믿음을 통해서 기적을 이루며 사는 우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녀가 치유받을 수 있었던 네 번째 이유는 주님이 주신 믿음을 행동으로 옮긴 거예요. 27절에 보면 그의 옷에 손을 대니 그랬습니다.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 여인은 믿음을 행함으로 옮겼어요. 믿음을 행함으로 옮겼어요. 믿음을 믿음으로 끝이지 않고 생각으로 끝이지 않고 이것을 행함으로 옮겼다라는 것이죠. 많은 경우에 믿음을 행함으로 옮기지 못하고 그냥 생각으로 끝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 믿음대로 행하시는 주님의 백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하나님, 그 믿음을 주신 하나님은 우리가 그 믿음대로 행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믿음을 행함으로 옮기는 데는 때로 용기가 필요할 때도 있어요. 세상에서 죄 짓는데 용감하지 마시고 주님 앞에 믿음을 행하는데 용감한 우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들이 죄 짓는데 용감할 필요 없거든요. 그러나 믿음을 행하는 데는 용기를 내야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 믿음을 행하는데 어쩌면 다른 사람의 비난을 받을 수도 있거든요. 이 여인의 몸이 지금 율법적으로 부정한 상태잖아요. 이 여인은 사람들 있는 곳에 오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 여인은 아무도 없는 곳에 혼자 있어야 돼요. 그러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나요? 그러면 이 여인에게 소망이 있나요? 소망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 여인은 다른 사람들의 비난을 받을 걸 감수하고 때는 다른 사람들에게 돌을 맞아 죽을 것을 감수하고 그 믿음을 통해서 주님 앞에 나오는 행함을 보이게 되어진 것이죠. 어쩌면 이 여인은 예수님 앞에 나옴으로 인해서 더 큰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거든요. 앞에도 얘기했지만 이 여인이 예수님 앞에 고침을 받지 못했다면 이 여인은 부정한 여인이 되어서 부정한 여인이라는 율법의 낙인으로 인하여 그 자리에서 돌로 맞아 죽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게 두려워서 그 믿음을 실행하지 못했다면 이 여인은 아무것도 이루질 못하겠죠. 그런데 이 여인은 그 믿음을 행함으로 옮겼어요. 그 많은 대가를 치를 각오를 하고 믿음을 행함으로 옮겼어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믿음을 생각으로 끝이면 아무 역사가 일어나지 않아요. 믿음은 행함으로, 믿음은 행함으로 옮겨야 되고 그 행함으로 옮길 때 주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믿음을 행하는데 때로는 두려움이 있을 수 있거든요. 부담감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 믿음 자체가 성령을 통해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33장 2절에 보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일을 행하시는 분일 뿐만 아니라 그것을 만드시는 분이시고 결과물로 성취까지 하도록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셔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위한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그 계획을 실행으로 옮기시고 그걸 통해서 결과까지 만들어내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은 일을 이루시는 모든 과정에 개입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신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내가 내게 그런 믿음을 주신 주님을 바라보시고, 아, 이런 믿음을 주신 것도 주님의 계획이다. 아멘. 내게 이런 믿음을 주신 것도 주님의 계획의 일부분이다. 그러니 주님이 주신 믿음, 주님 믿고 행함으로 옮기자. 아멘. 그럴 때 놀라운 역사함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내게 예수님 앞으로 나가서 예수님의 옷을 만지라는 믿음을 주셨으니 내가 예수님 앞에 나갑니다. 그런데 감히 앞에는 나가지 못하고 뒤로 가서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는 그런 용기를 내게 되어진 것이죠. 그러므로 주님이 주신 감동을 행함으로 옮겨서 주님의 역사를 이루시는데 주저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으로 주님 앞에 나가십시오. 믿음으로 나가십시오. 순종함으로 나가십시오. 역사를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주신 생각과 믿음의 행동은 주님께서 책임지시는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믿음의 순종은 믿음의 역사를 만든다는 것을 믿는 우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님이 주신 이 여인의 믿음과 행함은 하나님의 능력을 끌어당기는 자석과 같은 역할을 해요. 자석과 같은 역할. 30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예수님의 능력이요, 예수님의 의지와 상관없이 빠져나갔어요. 자석이 쇠를 끌어당기는 것처럼 이 여인의 믿음이 예수님의 믿음을 끌어당겨서 예수님 몸에서 자기 몸으로 끌어당겨 가져갔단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그걸 느끼시고 무리 가운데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라고 말씀을 하시죠. 예수님은 이 여인의 믿음의 행동에 대하여 어떤 액션도 취하지 않으셨어요. 그럼에도 예수님 안에서 병 고치는 능력이 빠져나갔다. 할렐루야. 그리고 이 여인의 병이 즉시로 치유받았다. 이것이 이 여인의 믿음이 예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능력을 끌어당기는 자석과 같은 역할을 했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거예요. 주님은 이런 여인을 책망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칭찬하셨습니다. 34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들 교회 성도 여러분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능력을 빨아당기는, 하나님의 능력을 끌어당기는 이런 자석과 같은 믿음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이 기도의 시간이 이런 믿음으로 기도하고 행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해요. 가장 쉬운 것이 교회에 모여 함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각 가정에 흩어져 기도한다는 것이 사실 가장 어려운 기도의 시간이에요. 그러나 우리들은 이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이 시간 함께 주님 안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하고, 이 시간 함께 우리 모두가 기적을 만들어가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주님의 이 역사하시는 아름다운 믿음의 역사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주 하나님, 오늘 우리들에게 이 예배와 기도의 시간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코로나19라는 큰 장애물로 인한 어려움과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또 육신이 연약하고 또 환경이 어려움을 겪는 또 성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포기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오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또 살아가는 모든 장소에 있어서 포기하지 아니하고 그곳에서 주님을 예배하기를 원하고 주님을 만나기를 소망하고 주님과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을 통해 놀라운 기적을 이루는 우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합당한 믿음을 주시고 이 믿음을 통해 놀라운 기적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 제목 보시고 한 목소리로 최소한 20분 이상 함께 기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